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거는 한우 목심인데요. 국내산 한우 고기고요. 국거리용이고, 에, 농협 음성에서 나온 일 원 플러스 플러스, 에, 최고 등급 제품입니다. 에, 여기 보시면 개체 식별번호 이거 찾아보시면 어디서 한 거 잘 알 수 있고요. 어, 백삼십 그램에 오천이백 원인데, 에, 오십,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팔백육십 원, 예, 판매를 하는데요. 국거리용이긴 한데, 어, 목심 같은 경우는 좀 칼로리 좀 고칼로리고요. 에, 저 뭐야, 좀 단백질이 높고요. 육즙도 좀 풍부하고, 예, 소고기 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인데, 이거 좀, 어, 충분한 시간 놓고 뭐 삶아서 먹는 탕, 국, 전골, 뭐 불고기 등이 좋다고 그러는데요. 예, 저는 한번 육회로 먹어보려고요. <laughs> 아, 나 육회를 날로 먹는 걸 좋아해서, 예, 한번 먹어보고 맛없으면 그냥 뱉어버리고 구워 먹으면 되니까. 예, 목심이라는 부위인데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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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워 먹어야겠다. <laughs> 이런, 완전히 덩어리네요. 이런, 이게 난 봤을 때는 잘게 쓰러져 있는 건 줄 알았는데, 아이, 그냥 못 먹겠네. 이건 너무, 이거, <laughs> 아유, 날로 먹었다. 음, 고기는 좀 힘줄이 많, 많은 편인 것 같고, 그래도 하나 먹어봐야죠. 나머지는 굽더라도. 조금 약간 <clears throat> 육회거리는 아니네요. 예. 지금 찾아보니까 이 목심에서 그 심자가 그 근육을 뜻하는 거랍니다. 근육을 뜻해가지고 그 목 부위에 있는 힘살 있잖아요. 힘살, 근육, 예, 그쪽이라고 그러네요. 그러니까, 어, 생으로 먹을 건 아니고요. 예, 구워서 먹는 건데 구워서 다시 갖고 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구워 갖고 왔는데요. 약한 불에서 구웠는데도 두께가 두껍다 보니까, 예, 속은 좀 레어식으로 빨간 피물이 되어 있는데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근데 대신 좀 그 부드러운 스테이크 그런 거라기보다는 좀 뭐랄까 좀 약간 질긴 그런 부위라고 그럴까요? 예. 이렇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양념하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저거 뭐야 고기 그냥 놓고 그냥 간장 뿌리고요. 그 다음에 후추로 약간 좀 간을 했습니다. 자, 피가 떨어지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미디엄인가요? 예. 겉은 살짝 있고 속은 음, 씹히는 맛이 좋은데 좀 질긴 느낌이 들긴 드네요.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긴 하네요. 물론 이렇게 좀 씹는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지만, 원래 이게 이렇게 먹는 건 아니고 이제 국거리나 그런 데 드시는 거니까, 예. 저희 항상 이렇게 좀 엽기적인 거 <laughs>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하고 놀러 가면 아주 학을 띄더라고요. 아, 좀 그렇게 좀 먹지 마. <laughs> 그러는데, 예. 하여튼 이것도 이렇게 먹을 게 괜찮으니까, 예. 뭐 이렇게 먹는 거 추천드리고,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. 하여튼 목심이라는 게 이제 그, 그 힘줄 그런 그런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뭐 일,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이지만은 그렇게 뭐 아주 비싼 부위는 아닌 것 같고요. 기회 되시면 한번, 예, 이렇게 뭐 이런 거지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기 소고기국 그 끓이셔가지고 그 씹히는 부분 좀 잘게 썰어갖고 그 고기 건더기 같이 밥이랑 같이 말아서 훅 마시면서 씹혀 먹는 맛이 참 좋을 것 같은데, 예, 나중에 한번 국으로 더 끓여 먹어볼게요. <laughs> 참고하셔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건 꼭 스테이크 같네요. 한번 더 먹어봐야지. 질겨서 입으로 잘라야 됩니다. 잡아당겨서. 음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